네, 안녕하세요. 인용과 참고문헌의 교차 검토에 대한 몇 가지 큐 앤 에이를 해보겠습니다. 어, 우선 여러분들 그 참고문헌 목록 작성하실 때 가장 많이 하는 질문들 중에 하나가 어, 참고문헌 목록이 어, 많을수록 풍부할수록 좋아요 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어, 본문에는 인용을 했는데 그 자료를 어, 실수로 참고문헌에 누락을 했는데 이 정도는 큰 문제가 없나요? 라는 질문도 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반대인 거죠. 참고문헌에는 있는데 이렇게 마지막에 수정을 하는 과정에서 본문에 이제 빠뜨린 거죠. 혹은 삭제를 한 자료가 있었어요. 그래서 본문에 인용되지 않은 자료가 이렇게 있어도 괜찮은가? 라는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네 번째는 어, 이 네 가지 중에 가장 핵심이 되는 질문이 될 텐데 어, 본문에서 인용한 부분에 대한 것, 그 다음에 참고문헌에 대한 요 이 두 가지를 교차 검토를 꼭 해야 되는가? 또 이 교차 검토가 왜 필요한가? 라는 질문입니다. 자, 질문 첫 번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문헌 목록은 많을수록 좋아요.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음, 평가자나 심사자의 입장에서는 어떨 때는 글을 먼저 읽기보다 참고문헌을 살펴볼 때가 있어요. 그 참고문헌을 통해서 이 논문의 필자가 얼마나 좋은 자료들을 어, 충실히 열심히 찾아서 어, 보았는가, 참고했는가를 간접적으로 알 수 있기 때문이죠. 참고문헌은 여러분도 잘 아다, 아시다시피 논문에서 참고한 모든 자료를 일목요연하게 정리한 목록인데요. 어, 당연히 그 양질의 참고문헌 목록이 풍부하게 반영되면 반영될수록 좋습니다. 그렇지만 참고문헌 목록이 양적으로 많다고 해서 그것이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그 참고문헌 목록의 어떤 양이 그 논문의 질을 항상 담보한다고는 볼 수가 없겠죠. 자, 두 번째 질문이에요. 어, 본문에는 인용을 했는데, 인용이 되었는데 그 자료가 뭐 실수로 뭐 참고문헌에 빠져 있어도 문제가 없을까요? 라는 것인데요. 어, 이거는 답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본문에 인용했다면 그 자료가 무조건 참고문헌에도 있어야 되는 것인데, 이게 왜냐하면은 어, 어떤 자료를 내가 발췌해서 사용했다 라고 하면은 그 자료를 이만큼 사용했습니다 라는 걸 보여줘야 되는 것이죠. 그게 바로 그 자료 사용의 정직성인데, 만약에 본문에 인용했는데 그 자료가 참고문헌에 없다, 누락되었다, 이 부분은 어, 정직한 자료 사용을 하지 못한 것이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참고문헌에 그 자료가 빠져 있다?
또 혹은 참고문헌에 이만큼의 자료만 있다라는 거는 뭐라 그럴까요? 다른 자료는 난 사용하지 않았어요 라는 어, 의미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맞지 않죠. 그래서 이거는 문제가 됩니다. 즉, 참고문헌은 어, 논문에서 참고한 모든 자료를 당연히 넣어야 되고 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우리가 한가위 때 자주 쓰는 말인데 어, 똑같이 어, 정직하게 보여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질문이에요. 어, 바로 앞에서 우리가 확인했던 질문과 반대인 건데 본문에 인용되지 않은 자료가 어, 참고 문헌에 있어도 괜찮아요 라는 것이에요. 근데 안 됩니다. 제가 답을 먼저 말씀드렸어요. 자, 본문에 인용된 것이 없고 그런데 그 자료가 참고 문헌에 있습니다. 이 역시도 참, 자료 사용에 대한 정직한 태도를 견지하지 못한 것이 됩니다. 어, 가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실제로 참고하지 않았고 본문에도 인용하지 않았는데 참고문헌이 조금 풍성할수록 사실 좋아 보이는 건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그 참고문헌을 부풀려서 작성을 합니다. 조금 있어 보이려고. 어, 다시 말씀드리면 자신의 논문을 조금 더 학술적으로 더 가치 있게 어, 보이려고. 그리고 그 참고문헌이 풍성하게 보임으로써 그 해당 선행연구의 권위에 조금이라도 기대릴 수 있지 않을까? 기대, 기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은 그 사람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좀 부풀린 참고문헌 목록을 작성했다면 이 역시도 자료 사용을 정직하게 하지 못한 것, 연구윤리 위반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마지막 질문인데요. 그래서 어, 우리 앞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 질문들을 확인했는데 결국은 이번 강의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기억하셔야 할 것은 인용한 그 자료, 그다음에 참고문헌에서 밝힌 그 자료들의 교차 검토가 필요하다입니다. <laughs> 또 질문이 그럼 필요한데 왜 필요해요? 라는 질문이에요. 왜 필요해요? 자, 결국은요. 본문에서 인용한 것, 또 참고문헌에 제시된 자료가 불일치한 문제가 굉장히 어, 큽니다. 심각해요. 왜냐하면 이것은 연구자가 물론 단순한 실수로 어, 누락할 수도 있어요. 하다 보니까 꼼꼼하지 못해서 누락할 수도 있고 마지막에 어, 굉장히 교정을 많이 하는 단계에서 수정을 많이 하는 단계에서 빠질 수도 있어요. 그 이유가 어떠하든지 간에 결국은 나는 내가 사용한 자료를 정직하게 밝히지 못한 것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인용한 자료의 그것들과 참고문헌에서 밝힌 자료의 그 상호 검토, 교차 검토를 꼭 해보셔야 돼요. 저도 어, 과거에 뭐 이제 논문 심사 과정에서 제가 심사를 받을 때 어, 한번 심사자한테 이렇게 지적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논문에, 본문에는 인용되었는데 참고문헌 목록에 누락된 것이 있으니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라는 어, 코멘트를 듣, 받고 저도 수정을 해서 마지막에 제출을 한 이제 그런 경험도 사실 있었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 본문에 인용된 자료와 참고문헌에 제시된 자료를 반드시 교차 검토해서 일치하게 만들어야 한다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용과 참고문헌의 교차 검토 큐 앤 에이라는 제목으로 어, 다음에 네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